있었습니다만은 감사한 일도 있었고 또 가슴 아픈 일들도 있었습니다. 어, 저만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어, 살다 보면 감사한 일도 있고 또 감사하지 못할 가슴 아픈 이야기들도 있을 것입니다. 제 마음에 감사한 이야기는 어떤 권사님이 한 분을 전도를 하셔서 새신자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사시는가 이제 우리 부목사님들이 심방을 해서 만나고 왔는데, 어렸을 때 좀 교회도 좀 다니시다가 안 다니시고 또 통영에 오셔서 한두 군데 교회도 다녀보셨습니다만 특별하게 마음에 그렇게 내키지가 않았는데 우리 교회 전도가 돼서 우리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이 좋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편안하고 좋고, 아, 참 좋은 교회에 내가 왔구나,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도 기분이 좋고 그 이야기를 저한테 주니까 저도 또 기분이 좋고, 할렐루야. 사람의 말 한마디가 <clears throat> 사람으로 하여금 듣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감사를 주는 그러한 시간들이 지난 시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느 자리에 있든지 다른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 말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 또 가슴 아픈 이야기는 어, 한 이 주 정도 교회를 잘 안 보이셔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전화 한번 드렸는데, 우리 교회에 다니는 어떤 분들의 말 때문에 상처를 받아가지고 교회를 옮겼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뭐 가정이 어떻고 남편이 어떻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야기들을 듣게 된 거지요. 듣지 말아야 할 말, 듣는 순간 힘들어지는 시험의 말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견디다 못해서 조용하게 교회를 떠났다 그러시는 거예요. 전화기 너머로 같이 한참 동안 이야기를 하는데 참 그 말을 듣는 목사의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얼마나 가슴이 힘들었을까. 제삼자인 나도 가슴이 아픈데 당사자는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근데 어쨌든 어떤 분들의 말 때문에 힘이 빠지고 시험에 들고 상처를 받아서 교회까지 옮겼다 하는 좋지 않은 결과의 이야기를 듣게 됐다는 거예요. 어떤 새신자의 말은 그 말을 들으면서 그 말이 내 안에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됐는데, 교회 안에 있는 어떤 분들의 말은 내 안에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되고 또 어려움을 주는 말이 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말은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은혜가 되는데 어떤 사람의 말은 아픔의 말이 되더라. 같은 교회에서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같은 말씀을 듣는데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달랐습니다. 그게 안타까운 거죠. 더 안타까운 건 이러한 말이 달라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말이 세상에서 있었다면, 세상의 모임에서나 세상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면 그나마 세상이니까 그렇다 하겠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거룩한 여행을 함께 출발해서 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동지들, 믿음의 식구들 안에서 이러한 말들 때문에 상처가 있었다 하니까 제 안에 더 마음이 안타깝고 착잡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잘못한 사람한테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clears throat> 틀린 사람한테 당신 그거 틀렸다고 하는 얘기가 틀렸습니까? 아, 이혼한 사람한테 이혼했다고 그러고 당신 잘못 살았다고 했으니까 잘못 살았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뭐 틀렸습니까? 사실 아닙니까? 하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실입니다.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한 것 잘못됐다, 잘못하지 않았다 해도 할 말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어떠한 사실보다도 어떠한 일보다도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어떠한 사실을 알려주고 어떠한 잘못을 지적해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실일지라도, 아무리 잘못을 지적해주는 말이라도 그것이 듣고 생명이 살 것 같으면 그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 말을 해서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아니하고 생명에게 상처가 될 것 같다 하면 하지 말아야지요. 왜? 생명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은요, 저희들에게 엄히 경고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 다음 절 칠 절 말씀은요, 실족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그랬어요.
우리도 상처가 있는 사람이고 죄가 있는 사람이고 우리 안에도 내 안에도 지적받아야 할 잘못된 모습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고 너는 마땅히 죄를 받아야 하고 심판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잘못이 있음에도 지적받아야 할 잘못된 모습이 있음에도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다 용서하시고 어떻게 십자가를 치신 거예요. 다 지적하고 다 심판하고 다 정죄하려고 그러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러한 죄보다도, 그러한 죄를 정죄하는 것보다도 그걸 다 용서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치신 거예요. 때문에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전적으로는 못한다 하더라도 어떤 사실의 말, 어떠한 잘못을 지적하는 그러한 일들보다도 생명을 더 먼저 생각하고 생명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삶이 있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는 어떠한 사실이 있고 분명한 잘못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들을 지적하고 말하기에 앞서서 이것이 하나님 영광이 되겠는가, 이 사람을 살리는 말인가 죽이는 말인가, 이걸 생각하셔서 여러분 은혜롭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말들을 많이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면에서 교회는 화려한 예식장보다는 때를 밀러가는 목욕탕과 같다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목욕탕이다 하는 거예요. 목욕탕에 가는 사람들은 깨끗해지기 위해서 가지요. 교회 올 때 완전하고 선하고 의로워서 교회 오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일주일 동안 지었던 나의 죄, 더러운 때와 같은 죄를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말씀드리면서 사함받고 깨끗해지기 위해 오는 것 아닙니까? 모두가 다 더러움을 가지고 오는 건 마찬가지지요. 목욕탕에 가면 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이제 막 옷을 벗는 사람도 있고 <clears throat> 탕에 들어가기 전에 샤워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벌써 들어가서 탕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 밖에 나와서 뭐 때 미는 사람, 머리 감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이미 다 끝나고 드라이하고 옷 입고 나가려고 하는 사람. 목욕탕 안에 들어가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목욕탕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 이렇게 운동하고 가서 때를 밀라고 그러면 내가 볼 때도 좀 미안할 정도로 때가 많이 나와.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굵어. 그걸 보고 뭐라 그래? 국숫가락. 야, 이게 조금 얼른 한번 밀다가 빨리 샤워기 물을 켜야 돼. 왜? 다른 사람들이 보면 미안하니까.
저만 그렇게 때 나오는 거 아니죠? 그런데 그렇게 때 나오는 걸 보고 야, 너 왜 이렇게 여기 와서 더럽게 때미냐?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옆에서 샤워하려고 그러는데 옆에서 막 샴푸하다 보면 샴푸 물이 좀 이렇게 튀잖아요. 야, 여보시오, 당신 지금 나 샤워하려고 그러는데 왜 옆에서 머리 감아가지고 물 튀게 하냐고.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른들이 목욕탕에 왔더니 젊은 사람들이 먼저 와가지고 목욕을 하는 거예요. 야, 이 건방진 놈의 자식들이 말이지, 어른이 오기 전에 니들이 먼저 와가지고 목욕을 하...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다 말입니다. 그런 사람 없어요. 교회 안에는요, 깨끗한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깨끗해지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사람도 있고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신앙의 삶을 마치고 천국 갈 준비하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은혜를 받아서 그 말과 삶이 참 은혜로운 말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교회 와서 앉아는 있습니다만 아직 은혜 받고 변화받지 못해서 그 말과 행실이 세상 사람들처럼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당신 왜 술을 먹고 교회 옵니까? 그럴 수 있습니까? 당신이 왜 교도소 갔다 왔는데 교회 옵니까? 그럴 수 있냐 말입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이 이혼한 사람이 어떻게 교회 옵니까? 그럴 수 있냐 말이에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모두는 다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죄와 잘못을 가지고 깨끗해지기 위해 오는 똑같은 때를 가지고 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먼저 믿어서 때를 좀 먼저 민 것뿐이지, 때를 먼저 밀고 나면 때가 없는 것 같아. 때가 없습니까? 아니지요. 먼저 믿어 죄사함 받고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가 됐지만 아직도 내 안에는 숨기지 못할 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먼저 와서 좀 씻었다 해서 눈으로 보기에 겉으로 좀 깨끗해 보인다고 해서 나는 깨끗한데 너는 왜 이렇게 더럽냐? 그렇게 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믿음으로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충무중앙교회 목욕탕원 여러분, 어? 새누리당원이 아니라 목욕탕원 여러분, 목욕탕에 조금 일찍 와서 때를 벗겼더니 때가 안 보입니까? 그렇다고 내가 깨끗한 사람 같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지금 보기엔 깨끗한 것 같지만 아직도 내 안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의 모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더욱 겸손하게 더욱 은혜롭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셔서 무슨 말을 하고 어떠한 행동을 하든지 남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우리 충무중앙교회 목욕탕원들 때문에 상처받거나 시험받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해 좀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온갖 죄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변화를 받아서 한꺼풀 한꺼풀 때를 벗겨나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아직 때가 좀 덜 벗겨져서 싫은 말도 하고, 어떤 사람은 때를 벗기다 보니까 좀 힘들어서 나도 모르게 세상적인 말을 한 것이니, 그런 말 때문에 시험 들지 말고 믿음으로 잘 견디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과 행동 때문에 상처받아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린다고 해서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이 시간 빨리 치유되셔서 우리 충무중앙 목욕탕 안에서 함께 생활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에 있었던 하리교회에서 어른들 데리고 효도관광을 가면 갔다 오면 꼭 목욕탕을 가요. 목욕탕에 가서 어른들을 같이 이렇게 있는데 가면 어떤 어른들은 이 머리를 못 감어 손이 이렇게 불편하면 그러면 옆에 있는 분들이 머리 싹 감겨주고요. 서로 일렬로 기차처럼 등을 딱 대고 돌아서서 등도 밀어주고 말이지. 그러니까 어른들이 효도관광 어디 갔다 온다 그러면요 막 와요. 왜? 목욕하러 가려고. 어른들이 어디 가서 목욕하려고 그러면 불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많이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어떤 분은 팔을 못 쓸 수 있고 어떤 분은 등을 못 닦을 수 있거든요. 당신 왜 등도 못 닦는데 목욕탕 왔냐고, 머리도 못 감으면서 왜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못 감는 사람 있으면 내가 가서 감겨주고, 등 잘 못 닦는 사람 있으면 내가 먼저 가서 닦아주고, 아예 그래야 목욕탕에 손님이 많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야, 그 목욕탕 갔더니 야, 안 되겠더라. 그런 교회에 누가 오겠냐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충무중앙교회는 목욕탕 가도 같습니다. 서로 등도 밀어주고 머리도 감겨주고 아름답게 해야지. 목욕탕 뛰어다니면서 이 소리하고 저 소리하면 누구한테 혼납니까? 목욕탕 주인장한테 혼나요. 예수님한테 혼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 충무중앙교회를 아름다운 교회로 만드셔서 손님들이 많이 오는 목욕탕으로 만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을 조심해야 돼요. 어떤 사실보다 어떠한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 사람이 먼저예요. 생명을 살리는 게 먼저인 거예요. 이 일은 누가 하면 어떻고 저 사람이 하면 어때요? 생명이 먼저인 거예요. 나의 말 한마디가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실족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주인장한테 혼나기 전에 빨리 깨달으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뭐라 그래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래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러한 아픈 이야기, 말 때문에 실수한 이야기를 하는 거, 그거 끄집어내가지고 누가 잘못했는지 누가 그런 말 했는지 찾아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혹시라도 내 안에 나도 똑같은 죄의 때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목욕탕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깨끗한 것처럼, 나는 죄가 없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상처와 아픔을 준 일이 있었다면 오늘 깨닫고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어떻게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자. 잘못된 나를 바꿔서 다시 시작하고, 예수의 말씀으로 나를 바로 세워서 다시 시작하고, 다른 어떠한 사실이나 어떠한 잘못보다도 생명이 더 소중한 거라는 사실을 깨달아, 아, 생명이 먼저구나, 이걸 깨달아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뙤약볕 아래서 땀을 흘리면서 세 명의 사람이 벽돌을 쌓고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이 묻습니다. 지금 땡볕에 뭐 하십니까? 그랬더니 가까이 있던 사람이 쳐다보면서, 보면 몰라요. 벽돌 쌓요. 더운 날씨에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보면 몰라요. 벽돌 쌓요. 질문을 듣고 그 옆에 있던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은 말을 합니다. 아, 지금 나 돈 벌고 있습니다. 보면 모릅니까? 지금 나 돈 벌고 있습니다. 한 명이 남았지요. 그 한 명이 당신 지금 땡볕에서 뭐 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요, 나는 지금 아름다운 교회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똑같은 땡볕에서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똑같은 벽돌을 쌓는데 사람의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 마음이 다른 거예요. 새 일, 새로운 역사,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다시 시작하자는 역사는 어디부터 시작합니까? 똑같은 자리에서 월급을 받고 어느 자리에서 일을 하든지 내가 하는 일은 아름다운 충무중앙교회를 세우는 일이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일을 감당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은혜롭게 하는 사람의 자리에서 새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자리에서 어떠한 일을 하며 땀 흘리며 고생하고 수고하시든지 그 자리에서 월급 받기 위해서 일하지 말고, 보면 몰라요. 벽돌 쌓요. 투정과 불평의 삶으로 살지 말고, 여러분, 나는 지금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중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 새 일과 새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모임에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의 자리에 있든지 나는 월급쟁이, 그냥 와서 앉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충무중앙교회를 아름답게 건축하는 사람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여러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실패했다가 다시 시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아요. 실패했는데 다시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세도, 다윗도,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사람들도 다 하나님 앞에 실패했던 자리에 있다가 다시 시작해서 성공해서 오늘날 우리가 그들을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성경, 성경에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실패행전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행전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 사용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은혜 행전이라고 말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 행전으로 앉아서 주저앉아 있는 분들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다시 일어나 일을 하는 은혜 행전을 써내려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봅니다. 특별한 선택을 받았어요. 특별한 사랑을 받으며 예수님의 말씀에 꼴을 먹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를 다 배반했습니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숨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제자들이 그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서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제자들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룟 유다를 잘 알지요. 예수를 팔 생각을 했던 제자지요. 그 생각을 그대로 옮겨서 자기 스승을 은 삼십 냥에 팔아버렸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자신의 잘못을 회개해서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밖에 나가서 목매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철저한 실패자로 그 인생이 끝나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했던 사람이에요. 수제자예요. 예수님의 총애를 한 몸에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죄를 지었습니다. 모른다고 배반했습니다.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예수님 앞에서는 똑같은 죄인이고 가슴 아픈 말을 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일어났어요. 예수님 앞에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고 다시 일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다시 시작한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제자가 됐지만 다시 시작하지 못한 가룟 유다는 죽는 것으로 끝나고 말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때문에 잘못 말할 수 있습니다. 아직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죄와 잘못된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아서 영원한 실패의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나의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하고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다시 시작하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천구백 년 초까지 세계 최고의 부자로 살았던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가난했습니다. 지긋지긋하게 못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인생의 좌우명은 나를 위하여, 돈을 위하여 이거였습니다. 나만 생각하고 돈을 위해 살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많은 사람을 짓밟으며 위로 올라갔습니다. 돈 되는 일이라면 다른 사람의 신발 밑창을 혓바닥으로 핥을 정도로 철저하게 사람들을 경멸하며 성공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십삼 세의 억만장자, 최고의 부자 대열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야, 다 이루었다. 이제는 부자다. 이제는 먹고 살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순간에 그에게 몹쓸 질병이 닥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그 다음날 또 자고 일어나니까 이번엔 눈썹이 빠집니다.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온몸이 미이라처럼 바짝 말라가는 것입니다. 오그라 붙는 거예요. 움직이기도 힘듭니다. 이 병원 저 병원 다 갔습니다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희귀한 질병 앞에 죽음만 기다리고 있게 된 거예요. 원래 그의 어머니는 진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록펠러를 위해서 평생 기도했던 어머니였습니다. 그 어머니는 입버릇처럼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교회에 가야 한다. 교회에 가거든 맨 앞자리에 앉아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꼭 십일조를 드려라. 항상 어머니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무시하며 살았는데 아프고 죽음의 순간이 다가오니까 엄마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하, 나를 위하여 돈을 위하여 살았더니 그 결과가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돈의 탑을 쌓으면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돈의 탑을 쌓았는데 육체의 탑이 허물어지니까 모든 것이 다 허망해지는구나 하고 깨달은 거예요. 어머니의 신앙심이 기억나고 교회로 돌아와 자신의 잘못된 삶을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 찬송 부르며 그가 뒤집어졌고 은혜를 받아 삭개오와 같은 사람이 되겠노라 다짐하고 자기의 모든 재산을 내어놓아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록펠러 재단, 교육재단, 의학연구소 등의 재단을 설립하고 시카고 대학과 종합 단과대학을 비롯한 스물네 개의 대학교를 건축하는 사람이 되었고 의학연구소를 만들어 사람들의 생명의 연장을 위해 자신의 돈을 들였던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오십사 세에 죽을 것입니다. 그랬습니다만 록펠러는 구십팔 세까지 살았습니다. 남은 여생을 살면서 그는 달라졌습니다. 나를 위하여 돈을 위하여 살던 사람이 예수를 만나서 다시 시작할 때는 예수를 위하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라고 바꾸어졌습니다. 또 한 사람의 새롭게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존 뉴턴 목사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걸 지으신 작사자인데, 이분이 목사님이 되기 전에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아먹는 흑인 노예상이었습니다. 포악하고 부도덕한 사람이었습니다. 방탕의 삶을 살았던 사람, 교도소까지 갔다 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천칠백사십팔 년 큰 폭풍우 속에서 죽을 위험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때 회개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시작한 자기의 인생의 가사를 쓴 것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이 찬송의 가사를 쓰게 되었던 거예요. 저는 아무 쓸모없는 인간이었습니다. 존재할 가치조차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시대의 방탕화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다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인생을 시작하여 많은 사람 앞에 자기의 인생을 간증하며 예수 앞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전도자, 간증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의 삶을 어떻게 살았든지, 어떠한 말, 어떠한 모습, 어떠한 삶의 모양으로 살았더니, 살았, 살았던지 이전 것은 지나갔다. 여러분, 다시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 내가 그냥 한다고 하는 말인데 그 말 때문에 상처가 되는 것은 없었는지, 나는 그저 한 행동인데 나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가슴 아파한 적은 없는지 나를 한번 돌아보시고, 혹시라도 잘못된 것이나 잘못된 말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다시 일으켜 세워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금년 이천십육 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일을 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위대한 사람, 하나님 앞에 기쁨을 주는 사람, 나의 삶을 통하여 많은 사람에게 기쁨과 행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은혜로운 말을 많이 하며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